네, 저희 지금 배구를 할 건데요. 일단은 팀을 정했어요. 자, 바로 굿박 대 족박.
시작.
어, 배구야.
해. 어? 아.
아, 그거, 아, 된다고 치자. 야, 이제부터 안 되는 걸로 하자.
오반데?
아니, 돼.
야, 우리 반에서 됐어.
이거는 돼. 아,
십오.
네가 진짜 알았지.
아니, 네가 지금, 네가 다
<laughs>
일 대 영.
쟤네가 십 점 내기.
와.
이거 서브야?
와.
오!
야, 점수 땄다.
일 대 일.
해.
야, 그럼 그거, 그공 던지지 마. 이 대, 이 대 일.
어떤 놈이야?
민수, 민수.
야, 야, 내가 해?
아니, 어떤
야, 누가 해?
어.
내가 한다?
어?
야!
삼 대 일.
가만히 있어.
이게 사 대 이, 사 대 십 대 이 아웃. 여기 아웃한 소감이 어떠신가요?
저 같아요.
인! 어? 지금 뭐 하시는 거죠? 일 대 영. 여기 일. 이 대 영. 지금 뭐 하시는 거죠?
우와.
이 대 일.
아, 점수 내가 땄다. 야, 정준아. 오케이. 어, 뭔 소리야?
일! 우리 차례야.
하이파이브 하고 건.
옳지.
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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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.
아웃! 삼 대, 아, 이 대 일.
아니야, 아니야, 이 대 어?
이 대 이, 이 대 이. 삼 대 이.
삼 대 일. 쟤네가 이
이 대.
무효, 무효.